샬롬, 곽까운도사와 함께하는 큐티 한 스푼. 하나님과 가깝고 여러분과 가까워지고 싶은 곽신영 강도사입니다. 드디어 구독자 수가 50명을 넘겼습니다. 무려 50명이 넘는 분들이 말씀 묵상에 마음을 담아주시니 그저 감사할 따름이에요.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제가 오늘의 인트로를 이 고마움의 표현으로 시작하는 이유는요, 오늘의 큐티 한 스푼에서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022년 6월 25일 토요일, 오늘의 큐티 한 스푼, 매일 성경을 따라 함께 살펴볼 말씀은 사무엘상 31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사무엘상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조금은 비참하고 조금은 서글프며 조금은 슬픈 장면이죠. 블레셋 군대와의 전투에서 크게 밀린 사울과 이스라엘의 군대. 결국 요나단을 포함한 사울의 세 아들과 사울이 길보아 산에서 전사합니다. 블레셋 군인들은 그들의 주검을 능욕하며 자신들의 성벽에 걸어두는데요. 여기서 예상치 못한 한 집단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집단은 위험을 무릅쓰고 블레셋 지역에 침투했고요. 결국에는 사울과 그 아들들의 주검을 회수해 가지고 와서 자신들의 지역에서 화장과 장례를 치르기까지 합니다. 이 집단은 바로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인데요. 이 주민들은 과거 사울이 처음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을 당시에 암몬 족속으로부터의 침략을 받았었거든요. 그때 여호와의 영이 임한 사울이 암몬 족속을 물리치고서 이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을 공포와 곤경에서 구원했었던 그런 과거가 있었더랬죠. 사울이 비참하고 처참하게 죽음을 맞이한 이 상황, 이제 정치적으로 이스라엘의 실세는 다윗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 정치적인 수를 계산했다면 도무지 실행할 수 없었던 사울 주검 회수작전. 그러나 과거의 고마움의 은혜를 계산하지 않고 예의로 대하고 있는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의 이러한 태도에 주목하게 되는 오늘입니다. 고마움의 은혜 앞에서 계산하지 않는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의 모습. 오늘 우리의 깨소금 한 꼬집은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누군가에게 불만과 불평을 표현하는 건 참 쉬운데 진심을 담은 고마움을 표현하는 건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고마움을 한번 표현해보면 어떨까요? 고마움의 감정 앞에서 계산하지 않았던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처럼 지금까지 우리의 삶의 과정을 돌아볼 때 고마움의 감정을 마땅히 표현해야만 했던, 그래야만 하는 지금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가고 있는 그 사람, 그 누군가를 향해서 고마움의 마음을 진심으로 표현해보는 오늘의 말씀 챌린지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큐티 한 스푼 그리고 깨소금 한 꼬집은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주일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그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의 감격을 누리길 바라겠고요. 더하여 말씀을 가슴에 깊이 새기고 한 주간 살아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안녕!